사주 공부하시는 분들 위해서, 초보자들을 위해서 또 지금 공부를 하고 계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까 특강을 준비했습니다. 이건 제가 공부하면서 굉장히 고민했던 사항이기 때문에 오늘 영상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자, 사주에서 내가 갑목일간을 갖고 태어났다. 내가 갑목일간을 갖고 태어났는데 옆에 갑이 있을 때는 어떤가? 사주가 내가 갑목을 갖고 태어났는데 대운에서 갑목이 들어올 때 혹은 세운에서 들어올 때는 어떻게 해석해야 하는가? 내가 갑목을 갖고 태어났는데 연재, 연간에 있을 때는 어떻게, 멀리 떨어져 있을 때는 어떻게 해석하는가? 이런 부분에 대한 것을 오늘 여러분들이 한번 잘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선 갑목을 갖고 태어난 사람들은 먼저 이 갑목이 좋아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봐야겠죠. 자, 갑목을 갖고 태어난데 갑이 갑을 만날 때, 갑이 을을 만날 때, 갑이 병을 만날 때, 갑목일간을 갖고 있는 사람이 올해 병오년에 어떤가? 갑목일간을 갖고 태어난 데는 정미년이, 아니, 정미년이 어떤가? 갑이 무토를 만날 때 어떤가? 경금을 만날 때 어떻냐 이 말이에요. 신금을 만날 때 어떠냐? 임수를 만날 때 어떠냐? 계수를 만날 때 어떠냐? 이거 보겠죠. 우선 갑목은 가장 좋아하는 것이 일단 오행상 수를 좋아합니다. 수생목이겠죠. 왜? 나무는 물 공급을 받아야 하니까. 근본적으로 임수와 계수를 좋아합니다. 그 다음에 좋아하는 게 뭐냐? 당연히 빛을 좋아하겠죠. 빛. 물 공급해주고 나무에 물 공급해주고 빛을 주면은 좋겠죠. 쑥쑥 자라고 성장을 하고 좋은 결과를 맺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갑목은 근본적으로 수와 화기를 좋아한다 이 말이에요. 자, 그러면 하나씩 봐보자. 갑목이 갑목을 만날 때 비견이라 그럽니다. 비견. 형제, 친구, 동창들을 이야기하겠죠. 내가 갑목이 갑목을 갖고 있을 때, 갑목을 갖고 있는데 이 갑목이 이렇게 있는 경우 비견이겠죠. 이때 내가 동업을 만약에 질문할 때는 비견이라고 했는데 동업은 내가 해도 좋은가? 동업하면 안, 좋, 안 좋은가? 내가 이 갑목을 갖고 있는데 이 갑목에게 당하는가? 아니면 내가 이익인가? 이걸 볼 수 있겠죠. 이것은 바로 지지에서 볼 수 있겠죠. 내가 이기냐? 내가 사느냐? 아니면 내가 당하느냐는 바로 이걸 볼 수 있겠죠. 이거에 의해서 답은 나오겠죠. 갑목이 갑목을 만날 때 비견인데 중요한 건 뭐냐? 내가 도움이 되냐? 아니면 불리하냐? 사람들은 그걸 물어보겠죠. 내가 동업을 하려고 하는데 괜찮냐? 내가 친구 형제복이 있는가? 물어볼 수 있겠죠. 갑목이 을목을 만날 때는 어떻냐 이 말이에요. 을목.
좋고 좋고 나쁘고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고. 근데 얘는 무조건 좋아해. 갑목은 병화를 좋아합니다. 근데 얘는 뭐냐, 을목은, 갑목은 을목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왜? 자, 갑목이 있습니다. 갑목이 있는데 을목은 예를 들면 넝쿨로도 봐요. 넝쿨 갖고 예를 들면 을목을 타고 올라가면 등나 개갑이 돼요. 갑목을 타고 올라가니까 몇 줄 되겠죠. 을목은 그 대신에 올라가면서 올라가면서 꽃을 피울 수 있겠죠. 아주 좋죠. 신분이 상승이 되겠죠. 그래서 을목에서 바라보는 갑목은 너무 좋고 갑목에서 바라보는 것은 이 비겁이지만은 참으로 나에게는 알름이다 이렇게 보겠죠. 근데 과연 이렇게 있다고 해서 평생 도움이 되지 않냐. 이렇게 해놓고 그럼 어떻게 해석했냐. 갑목을 갖고 있는데 을목이 있어. 알름이다 이 말이에요. 아주 나에게 소가를 해주겠죠. 그런데 만약에 경금이 돌아, 큰 시련이 돌아서 경금이 갑경충을 하러 왔어. 그럴 때 을목이 뭐라고 하겠냐. 야, 그러지 마라 해서 을경 하부에서 묶어버리겠죠. 이럴 때는 또 중요한 역할을 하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한 것이 해석이 되지 않는다. 무조건 좋고 나쁜 것이 아니라 좋냐 안 좋냐를 놓고 봐야겠죠. 갑목은 병화를 만날 때 기본적으로 좋아한다. 왜? 빛이니까. 나무에게 빛 주는 것은 참으로 좋겠죠. 물을 주고 난 다음에 빛을 주면 얼마나 좋겠느냐. 갑목에게는 병화를 보고 물 공급을 받으면 꽃을 피우거나 혹은 결실을 맺게 해주겠죠. 결실을 갖고 들을 수 있다. 좋은 결실을. 만약에 갑목이 정화를 만날 때는 어떠냐. 이건 나뉘어지겠죠. 봄에 내가 갑목이, 갑목을 갖고 있는데 묘월에 태어났다. 봄에다. 묘월에 갑목은 막 그냥 정신없이 성장해야겠죠. 성장하고 있는데 정화를 갖고 지지고 들어오니까 갑목은 돌아버리겠죠. 왜? 정화는 야, 내가 와갖고 니를 태워서 태워가지고 자기네 목적을 이루려고 하고 갑목은 성장하려고 하니까 얘를 보면 벌벌 떨겠죠. 근데 결국 뭐냐? 지도 죽죠. 왜? 이 습목을, 갑목이 거대한 습목을 지가 예를 들면 태우려다 지가 꺼져버리겠죠. 그러면 이 갑목에서 말하는 정화는 누구냐? 장모냐? 남자는 장모고, 아니면 내가 어떤 일을 행함에 있어서 이때는 하는 게 좋냐 안 하는 게 좋냐, 하지 말라 이렇게 하겠죠. 창업하면 문제가 있다 이렇게 할 수 있겠죠. 무토를 만났을 때는 어떻냐? 근데 이 정화는 겨울철에 갑목에, 갑목에서 정화, 겨울철에는 참으로 좋습니다. 왜? 지금 같은 갑목 있잖아요. 산에 가보세요. 나무 도끼질 해보세요. 도끼가 착착착 갈라집니다. 그냥 살짝만 벽갑 인화가 벽갑 쪼개집니다. 나무가 쪼개져요. 그래서 인화작용을 일으킵니다. 장작불로서의 최고의 능력 발휘를 한다. 자기를 태워서 자기의 값어치를 가장 알릴 수 있기 때문에 겨울철에는 좋다. 그래서 정화는 봄 아주 안 좋고 갑목에게 겨울은 아주 좋다. 이런 부분이 구별이 돼야겠죠.
무토를 만난 건 어떠냐? 갑목에게. 무토는 산이라 이렇게 나오는데 산에는 나무가 있어야겠죠. 산에 산에 산에는 나무를 심자. 들에 들에 들에는 무토 기토가 있네요. 기토 여기. 들에 들에 들에는 곡식을 심자. 무토에게서 갑목은 굉장히 좋아합니다. 나한테 극을 해도 좋아해요. 무토 일간을 갖고 있는 사람 갑목 일간을 만나면 좋습니다. 궁합 최고예요. 왜 날 극하고 들어옵니까? 극하고 드는데 왜 좋냐? 산이잖아요. 산. 큰 산에 나무가 있으면 좋잖아요. 이렇게 해석이 되겠죠. 하나하나. 기토 얼마나 좋습니까? 말캉말캉한 양질의 땅이니까 뿌리만 내리면 꽃을 피울 수 있겠죠. 경금은 뭐냐? 갑목에게 조건이 있다. 야, 내가 너를 쪼갤 테니까 그 대신 네가 익었냐 안 익었냐를 놓고 보자. 이게 제가 좀 따지면서 들어오겠죠. 이렇게 하나하나를 자 분석해보자. 그러면 갑목이 들어왔을 때, 아, 내가 사주에서 이런 경우, 자, 갑목이 들어왔다. 내가 일간이 갑목이다. 옆에는 병화가 있고 무토가 있고 경금이 있다. 이것이 해석이 되줘야 한다는 걸 이야기해 주겠죠. 갑목에서 바라본 병화는 좋은가 안 좋은가? 갑목에서 바라는 무토는 좋은가 안 좋은가? 갑목에서 바라는 경금은 좋은가 안 좋은가를 일차적으로 해석이 되줘야 한다는 걸 이야기해 주겠죠. 이 해석이 돼줘야 대운과 세운을 놓고 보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이걸 모르고 그냥 사주 원국만 갖고 대운만 놓고 풀어본다는 걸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참으로 어렵죠. 여기서 자체 해석이 안 됐는데, 자, 그러면 이걸 먼저 해석해보자. 여러 유형이 있습니다. 자, 갑목을 갖고 있는데 첫 번째 이런 유형이 있다. 자, 일간이 갑목을 갖고 있는데 이런 경우가 있다. 두 번째는 어떤 거냐? 사주에서 예를 들면 내가 일간의 갑목이 이제 멀리 떨어져 있어요. 또 이렇게 떨어지는 경우는 어떻게 했느냐? 세 번째는 어떠냐? 내가 갑목을 갖고 있는데 대운과 세운에서 들어오는 경우 있어요. 세운. 내가 갑목일간의 갑신년, 갑인년, 대운과 세운에서 또 똑같은 것이 들어올 때는 어떻게 해석을 해줘야 하느냐. 네 번째는 이 갑목 자체가 내가 사주에서는 없어요. 아니, 일간에는 없어요. 근데 타 주에 있는 경우는 어떠냐? 월지에 좀 있는 경우는 어떠냐? 이때, 이때 대운과 세운에서 볼 때 어떻게 해석해야 하냐? 이런 부분이 해석이 돼줘야 돼. 그래야 조금 전에 했지만 사주를 먼저 해석이 돼줘야 한다는 거죠. 자, 이걸 한번 보자. 그림으로 그려보면 이거예요.
나무가 하나가 있다. 나무가 하나가 있다. 근데 똑같은 나무가 또 하나가 있네 이렇게요. 갑목. 이 갑목 입장에서 보면 이 갑목이 좋겠어요? 안 좋겠어요? 좋을 때 있고 안 좋을 때가, 좋을 때 있고 안 좋을 때, 얘는 무조건 좋아해요. 어떤 경우냐? 갑목이 이렇게 있을 때는 얘가 똑같은 영양분을 다 가져갑니다. 내가 혼자 있을 때, 갑목이 혼자 있을 때, 이런 경우는 갑목이 혼자 있잖아요. 완전히 독점이죠. 얘 딱 하나 이렇게 있잖아요. 나무가. 내가 모든 태양의 빛을 받고 내가 양분을 다 빨아들이겠죠. 태양열을 받고 얼마나 좋습니까? 독점이 되겠죠. 근데 여기는 뭐냐면은 태양빛을 가리고 서로가 쪼개서 나눠 먹고 영양분도 똑같이 쪼개, 똑같이 얘기되면 쪼개서 나눠 먹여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모든 것을 함께 나누야 하니 갑목 입장에서 보면 답답하겠죠. 이런 경우에 이 갑목이 이렇게 있을 경우에는 이 갑목은 자기가 성장하는데 여기는 방해가 됩니다. 그래서 큰 나무를 만들려면 산림청 같은 경우에서도 산에 가보면요. 옆에 좋은 나무를 놓고 옆에 작은 나무, 아니, 여기하고 비슷한 거면 하나를 제거를 시켜버려요. 잘라내요. 이 한 나무를 키우기 위해서, 크게 키우기 위해서. 그래야만이 얘가 더 잘 자랍니다. 자, 이런 경우는 답답하죠. 자, 그럼 이런 경우는 어떠냐? 자기 혼자 완전히 독점이죠. 질문 들어옵니다. 제가 어떤 일을, 예를 들면 혼자 어떤 일을 하고자 하는데 괜찮습니까? 이겠죠. 이렇게 갑목일간이 잘 있는 사람들은 독점해도 괜찮습니다. 이런 건 뭐냐? 늘 쪼개고 나눠 먹었겠죠. 이런 질문이 들어옵니다. 내가 동업을 하려고 하는데 어떻습니까? 묻겠죠. 동업해서 이익이 되는가 안 되는가 분명히 알 수 있겠죠. 지지만 보면 알 수 있겠죠. 자, 근데 이렇게 있을 때, 갑갑이 있을 때, 이런 때는 단점이지만은 뭐냐면 장점도 있다 이 말이에요. 조금 전에 이야기하는 경금이 들어올 때는 어떠냐? 경금이. 경금이 들어올 때는 갑경충을 하러 도는데 얘가 옆에서 함께 야, 얘가 충하니까 얘도 함께 십실반 도와서 갑경충을 한다는 거예요. 시련이 있을 때는, 시련이 있을 때는 이거 괜찮다, 형제 괜찮다. 못난 형제도 괜찮다. 이런 경우는 뭐냐? 돈과 관련된 부분이다 이 말이에요. 돈에 관계된 것은 질문 들을 때 네 맘대로 뭐 시오 이렇게 하는 것이고, 이런 경우는 돈이 있을 때는 쪼개 먹는다. 똑같은 것도 쪼개 먹게 되고, 시련이 있을 때는 여기가 참 좋더라. 여기는 시련이 있을 때 제대로 당하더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건강한데, 정말 건강한데 어느 날 갑자기 죽었어요. 이런 소식 들어줘요. 그렇게 건강한데.
골골골 하는데 오래 사는 사람, 이렇게 이렇게 설명이 되겠죠. 장단점이 있다. 그래서 사주에서는 이런 경우는 장단점을 놓고 보는 거예요. 병화 있을 때는 일방적으로 좋게 봅니다. 임수 계수 있는 거 일방적으로 좋게 봅니다. 근데 이런 경우는 못하냐. 갑목이 저 멀리 떨어져 있어요. 나는 여기 있고 형제는 저기 미국에 있어요. 각자 도생이 그랬죠. 시련이 있어도 크게 믿지 말아라. 어떤 일이 있어 크게 나는 내 길 간다. 넌 네 길 가라. 근데 만약에 이런 경우 있는데 여기다 을목이 하나 있다고 해보세요. 갑, 을, 갑. 여기 을목이 하나 딱 돌아있는데 그러면 이 을목을 바라볼 때 갑, 을목은 어떻게 해석이 되느냐? 정답이 하나가 나오겠죠. 한번 이것도 그림을 그려보자. 어떻게 그림을 그려볼 수 있느냐? 갑목이 하나가 있어요. 갑목이. 갑목. 갑목이 또 있어요. 이게. 을목 여동생이 하나가 있어요. 여동생이. 내가 있고 형이 있고 여동생이 하나 있어요. 여동생은 예를 들면 자라지를 못했어요. 왜? 햇빛 가렸죠. 햇빛 가렸죠. 얘네들이 엄청난 영양분을 뿌리니까 얘는 자랄 수가 없겠죠. 당연히 이 을목 자체는 여동생은 사주에서 별 볼 일 없겠죠. 이런 경우 동업한다고 하면 하지 말라 하겠죠. 만약에 을축 딱 이게 을축 이렇게 있다 그러면 뭐냐? 와, 이것은 여동생이 아픈 여동생이다. 정신적으로 굉장히 결함이 있다. 힘든 여동생이 있다. 도와줘야 할 형, 동생이 있다 이렇게 보겠죠. 성장이 더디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자, 이런 경우는 그냥 이 을목 자체에 대한 해석이 될 수가 있겠죠. 자, 사주명리라는 것은 이런 부분을 하나하나를 파고 들어가는 것이죠. 갑이 갑을 만날 때, 갑이 을을 만날 때, 아까 갑은 을을 별로 반기지 않지만 을은 갑목을 굉장히 좋아한다. 왜냐하면 목적물이 생겨서 내가 이 갑목을 상대로 해서 자기가 목적을, 자기가 원하는 것을 취할 수 있기 때문에 좋다는 걸 이야기하겠죠. 자, 그러면 이 부분도 한번 다시 한번 해석해보자. 이걸 이야기 해석했는데, 자, 이것도 한번 봐보자. 갑이 있고 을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을 갖고 을이, 을이 갑을 만날 때, 을이 을을 만날 때, 을이 병을 만날 때, 병이 있습니다. 일간 병화가 갑을 만날 때, 정을 만날 때, 병이 병을 만날 때, 무토가 갑을 만날 때, 이것만 섞어 이제 이게 해석이 되지 않는다는 걸 이야기하죠. 그러면 이것도 지지도 뭐냐? 자가 있다는 거지. 자. 내 사주에 자가 있어요. 자가 있는데 자가 또 사주에서 딱 있네. 오, 자가 있고 오가 있네. 오, 사주에 또 토끼 묘도 있네. 유도 있네. 이렇게 해석이 되겠죠. 자를 갖고 있는데. 자를 갖고 있는데 소축자가 있네. 호랑이 인자가 있네. 진이 있네. 사가 있네. 미가 있네. 신이 있네.
술해가 있네 이렇게 보겠죠. 이것도 그대로 해석이 되면 되겠죠. 이 해석되듯이 이 자가 가장 좋아하는 것이 뭔가 먼저 뽑아봐야겠죠. 자가 가장 좋아하는 것. 이런 부분을 하나하나 해석해서 이것을 해석이 됐어요. 얘도 해석이 됐어요. 그러면 다시 한번 보자. 원점으로 돌아가 보자. 어떤 사람이 있습니다. 갑진입니다. 자, 임신이 있습니다. 정인, 이거 제가 그냥 막 적습니다. 기사 이렇게 있다고 해보세요. 그러면 이 갑목에서 얘를 먼저 해석이 됐겠죠. 이 기토가 도움이 되냐 안 되냐 다 해석이 됐겠죠. 해석이 되고 예를 들면 여기서 또 진이라는 글자를 다 해석을 했겠죠. 근데 예를 들어서 대운에서 이때 병오년이 들어왔어요. 이 병오년에 대한 이걸 집어넣고 천간에서 집어넣고 해석이 돼줘야 한다는 거죠. 그러면 얘가 해석이 이미, 이미 다 해석이 됐으니까 괜찮겠죠. 병오년 들어오면 대운이 세운이 어떻게 들어왔다 하면 벌써 집어넣으면 알 수 있겠죠. 그런데 우리는 여기에 대한 해석을 모르고 병오년만 집어넣고 해석을 하려고 하니 깜깜하죠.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공부해도 모른다는 거예요. 왜? 가장 중요한 것을 여기 천간에 대한 것, 천간에 대한 해석에 대한 것을 잘 모르고 지지에 대한 해석이 정확히 모르니까 얘가 들어왔을 때, 마루자가 들어왔을 때 여기는 어떻냐는 거예요. 사자. 직장자리, 사업장자리, 가게자리. 얘가 들어올 때, 사가 들어올 때 지는 어떻냐는 거예요. 얘가 들어올 때, 얘가 들어올 때 신은 어떻냐, 얘가 이게 어떻냐는 해석이 돼. 이게 해석이 되면은 여기는 좋구나. 아이고, 당신 올해 직장은 좋아. 근데 가정은 서로 불화가 있네. 이렇게 해석이 될 수 있겠죠. 오, 올해는 예를 들면 직장에서 승진이 있어. 근데 여기 보니까 오, 여기 올해 승진이 있지만은 어머니가 올해는 돌아가실 수가 있네. 안 좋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오, 여기서 올해 주식에 대한 부분에서 경-, 크게 손실이 있을 수 있다. 주의하자. 근데 어, 여기 보니까 올해는 이성을 만나는 해네. 얘네들 다 달라요. 오늘 얘 교통사고 났어. 근데 보상금을 받았어. 내가 누구하고 싸워서 귀찮게 망했어. 근데 상대가 합의금으로 몇백만 원 갖고 돌아왔어. 안 좋았다가 좋았다 다 반, 그 복합적으로 들어온다는 거죠. 이 부분이 먼저 해석을 이걸 갖고 해석이 되면은 여기에 대한 해석이 되면은 이제 그 다음에 집어넣고 풀어보는 것은 길흉을 볼 수 있다는 걸 이야기해요. 길흉 좋냐 안 좋냐. 이것이 됐을 때 이제 사주가 보이기 시작하더라고요. 아, 이게 해석이 되니까 사주 여덟 글자가 미리 싹 해석이 됐잖아요. 그러니까 병오년 딱 사, 사주가 지금 무신대운, 무신대운 들어왔어요. 병오년 들어왔어요. 이거 집어넣는 거 아무것도 아니더라는 거예요.
사주 원국을 내가 완벽하게 해석이 됐기 때문에. 그런데 우리는 이거에 대해서는 전혀 해석을 못하고 이 사주가 있다면은 병오년 들어가요. 들어가는데 어떻게 해석할 모르는 거죠. 조금 전에 했지만 이 갑목이 갑목을 만날 때, 갑목이 갑목을 만날 때 도움이 되는 거 안 되는 건 지지, 밑에 지지에 의해서 알 수 있다는 거죠. 이 지지에 의해서 내가 이익이냐. 만약에 이런 경우다 그러면 얘가 예를 들면 갑신이다. 갑신, 갑진. 그러면 당연히 내가 이기죠. 얘를 작살내버리죠. 내가 이기죠. 네 아무리 게임 예를 들면 송사 시비 걸고 들어와도 이기죠. 내가 진에 뿌리 박고 있잖아요. 좋은 기운, 양질의 기운에. 그래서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의 새해에는 이런 부분을 공부하시는 게 좋고, 제가 이런 부분을 하나하나씩 아낌없이 올해 공개를 하고자 합니다. 여러분들 한번 잘 참고해 보셔가지고 명리 공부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런 거 하나하나를 먼저 이거 하나하나를 제가 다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공개하고자 합니다. 명리 공부하시는 분들 어려움을 제가 겪었기 때문에 아낌없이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한번 잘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명리 공부하신 분을 위해서 오늘 제가 특강을 했습니다. 이왕이면 공부하는 거 제대로 효율적으로 공부했으면 좋겠다. 기초, 단단히 기초만 해놔라. 그러면 사주 집어넣고 해석하는 것은 문제가 없다. 여러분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